필터 열기를 하니까 여기서 좋음하고 매우 좋음을 이렇게 딱 나눌 수가 있어.
음.
이건 지금 꺼진 거고 다시 누르면 응.
아, 언니 의자가 조금 불편하다.
그래? 이 의자 줄까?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은데, 언니 <laughs> 수강생들이 와서 오래 앉아 있으려면 조금, 아니.
맞아.
<laughs> 왜냐면 이게 뒤로 자꾸 이렇게 엉덩이가 빠져나가.
상담하는 사람들이 힘들겠어.
어, 빠져나가.
그럼 이렇게 해서 필터에서 내가 좋음하고 매우 좋음만 골라놓은 거야. 그럼 매우 좋음하고 좋은 것들.
음, 음.
여기서 좋은 매우 좋음이란 우리가 써먹기 좋은 것들이지. 근데 이제 여기가 조회수 엄청 높은 거잖아.
백종원에도 나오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렇게 높은 걸 쓰면 안 돼.
백종원.
초짜들이라 1000개 미만은 다 낮은 걸로 가야 그 밑에 가서 붙을 수가 있어.
음,
그러면 근데 너는 지금 너 같은 경우는 다르지.
천,
업로드 할 때는 이런데 그게 어떻게 쓰냐. 너는 지금 찾아야 되는 거잖아. 네 물건을 팔아줄 사람을 찾는 거 같은 경우면 구독자가 많은 거에서 찾아야 되는데 많으면 많을수록 돈이니까 안 되고 그럼 반대로 가보는 거야.
음. 너무 많은 거 돈, 그렇지. 돈 많이 다네. 돈이 너무 많잖아.
이렇게 다시 반대로 눌러보면 구독자 적은 거부터 나와. 그래도 한 5천, 만 미만인 데는 몇 천인 데들은 돈을 안 받기도 한데 그런데도 넣어보고 구독자 수가.
조회수? 조회수? 아,
구독자 수가 낮지만 조회수가 높게 나온 데가 있어. 그걸 찾아야 돼.
음,
그게 좋은 거거든.
음.
그게
여보세요?
1차 먹고 있으면 나 2차 때 갈게.
어, 어,
한 6시에 출발할 것 같아.
어.
택배 갖다 주거든.
아우, 택배가 안 오고 갖다 줘야 돼?
시간이 늦었어, 내가.
아,
일부 가져가고 일부 갖다 주는 거지.
어, 알았어. 조심해.
만났어, 나?
어, 아니, 나하고 지금 남이 언니만,
수민아, 아픈데 약속 때문에 어쩌지 못해 온다고 그러는 건 아니요?
아예 아파도 가야지. 약속해놓은 건데. 내가 약속 어기는 거 봤어, 언니?
아우, 아플 때는 어겨도 돼. 그래서 지금 물어보는겨.
아니야. 얼굴이라도 보고 오지 뭐.
아, 진짜 걱정돼.
어?
걱정돼. 아픈데 병 더 날까 봐.
아, 괜찮아. 약 먹었어, 아까.
어,
아니, 어제 그제 영양제 맞았다고 했는데 안 나.
어, 더 나빠졌어, 씨.
아,
<laughs>
어떡해.
그래?
효과가 없었나 봐.
어,
씨.
알았어. 이따 와서 얘기해.
알았, 알았어.
조심히 와.
조심히 와, 언니.
아.
아,
봐라. 이게 지금 조회수도 구독자도 중요하지만 옛날에 신문 보고 할 때는 구독자에 따라서 이거를 뭐 했지만 지금은 구독자가 많다고 그래서 다 보는 게 아니고 조회수가 얼마만큼 클릭이 됐냐가 중요한 거야, 유튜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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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구독자 대비 조회수가 아주 높은 걸 찾아야 돼. 여기가 조회수고 이게 구독자야. 구독자는 낮지만 조회수가 이런 것들 있지.
몇 천?
2600인데 이만큼이나 나왔어. 조회수가 여긴 이런 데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빵 떴던 거야.
음,
이렇게 되면 이제 막 떡상이라고 그러고 앞으로 쫙 노출이 됐다라는 거거든.
음. 아, 2600이라도 구독자 많다.
이런 걸. 이게 구독자. 이게 구독자고 조회수가 엄청났던 거지.
그러니까 2600이,
그러니까 이런 걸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찾냐고. 그거를 노아에서 해주는 거야. 그리고 업로드 할 때도 그렇고.
음,
업로드 할 때도 그래서 이걸 보고 이걸 이렇게 된 애를 똑같이 우리가 카피하는 거야.
아, 따라해봐.
그래서 영상을 먼저 만들지 말고 이렇게 뜬 거를 먼저 해서 거기 제목을 정해놓고 촬영을 거기에 맞춰서 하는 거야.
음, 반대로.
반대로 가야 돼, 반대로. 근데 그 쉽지 않아. 나도 <laughs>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쉽진 않은데 그 훈련이 일단은 돼야 되는 게 팩트고, 여기서 이제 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다 먹방이잖아.
그러니까, 어우,
이런 사람들을 예를 들어 이제 들어가서 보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서 최근에 올린 거여야 되고 최근에 올려야 좋고 여기 들어가서 이제 보면은 계속 그리고 올라가고 있어야 돼, 영상이.
아, 최근에 올린 거에 돼.
뭐라 그래야 되지? 조회수가 계속 멈춘 게 아니고 옛날 거라 멈춘 상태면 지금 더 이상 안 본다는 거잖아. 의미가 없고 계속 올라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프가.
그러면 이 사람이 채널에 다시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
이걸 눌러보면은 이 밑에 또 나와. 여기 또 클릭해서 그래프 보기 하면은 여기 지금 이제 쭉 올라가는지 멈춰 있는지가 보여. 이 영상이 이렇게 조회수가 떡상했는데 이게 뭐 지금 조금 올라가고 있지.
음,
근데 이만큼 여기서 이제 쫙 올라갔었다라는 거야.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분석하는 방법을 아까 그 채널에 들어가면 다 설명을 해주니까 하나씩 보다 보면 귀에 쏙쏙쏙쏙 들어와.
음,
그래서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은데 문제는 하냐 안 하냐야. <laughs> 우리가 늘 그거잖아.
음,
이렇게 해서 보는 건데 여기도 끝에는 살짝 더 올라갔으니까 지금 이제 나쁘지 않은 건 거지.
음, 음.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그럼 언니 한 얼마 정도 구독자 얼마에 조회수가 얼마인 사람들은 그냥 협찬만 해줘서 받을까?
그 기준도 거기서 얘기를 해줘. 그거 다 달라. 그건 사람에 따라 다르고 제가 어떻게 이 구독자 이것밖에 안 돼서 저는요 못하고요 뭐하고 하면은 그런 게 거기대로 돈 안 받고 하면 제품 보내주는 걸로 또는 공구로 해서 몇 프로 마진을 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이제 딜을 해서 해보고.
그러니까 공부로 해야 조금 열정적으로 자기 수익이, 아, 그래.
그것도 사람마다 달라. 어딘 영상 하나 올려놔도 그냥 막 쏟아지고 초단위로 막 몇만 개가 나가니까.
음.
그래서 물량을 확보를 잘 해놓고 해야.